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갈비갈비 닭갈비입니다. 여러분은 암벽 등반 해보셨나요? 대체적으로 우리한테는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암벽 등반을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 암벽 등반을 한 번도 <laughs> 해본 적이 없어요. 아니 아니다 아니다 유치원 때 해봤나? 아니, 유치원 때 해볼 리가 없... 아! 태권도장에서! 태권도장에 그 암벽 하는 게 있었는데 그게 예전에 <laughs> 했었는데 되게 잘했습니다, 제 기억에는. 어찌됐건 오늘은 집에서 한번 암벽 등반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지난번에 이거랑 비슷한 걸로 그네를 만들어 봤습니다. 그 갈고리 같은 걸로. 오늘은 그 갈고리랑은 조금 다른 뭔가를 준비해 봤습니다. 스마트폰 거치링. 이렇게 카카오 캐릭터들이 그려져 있는 스마트폰 거치링입니다. 이 스마트폰 거치링으로 암벽 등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합니다. 이 스마트폰 거치링이 원래는 이렇게 스티커로 되어 있는 이 거치대를 스마트폰에 달고 스마트폰을 이렇게 편하게 쓰는 그런 용도인데, 오늘은 이 거치대의 압력이 저의 무게를 견딜 수 있을지 암벽, 아 그냥 집에서 암벽 등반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냥 해보고 싶... 어찌됐건 오늘은 암벽 등반을 해, 아, 아, 암벽 등반을 해볼 겁니다. 좋았어, 그럼 암벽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 좋았어, 그럼 한번 암벽 등반 해보자. 후! 쓰리, 투, 원. 잠깐, 이게 너무 잘 꺾이는데?